운전할 때 종합보험이랑 일단 책임보험이 있어요. 책임보험. 그리고 종합보험, 자동차 종합보험, 자동차 책임보험. 자, 예를 들어서 사고가 났어요. 다른 차랑 삐뽀 삐뽀 빠라 사고 났어요. 접촉사고 났어요. 이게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백 퍼센트 잘못한, 뭐 뒤에서 박았다 백 퍼센트, 아니면 뭐 불법 유턴을 하다 박았어요. 난 책임보험밖에 없어요. 그러면 대인은 백이십만 원 한도에서 까지만 우리가 보상을 해줄 수 있어요. 그 이상 올라가면 이 사람이 계속 병원 진료를 받고 하면은 나중에는 그래서 병원비가 천만 원이 나왔다. 그러면 백이십만 원에서 천만 원, 자기가 팔백팔십만 원은 고스란히 자기 돈으로 다 내야 돼요. 만약에 그 종합보험에 들었다. 그러면 뒤에서 박은 사고가 나도 백 퍼센트 사고가 나도 대인은 보통 무한이라서 무한이라서 보상을 다 해줘요. 그러니까 무조건 종합보험에 드셔야 돼요. 나는 사고 안 날 것 같은데? 라고 하시면은 뭐 책임보험을 들어, 책임보험만 들어도 되는데, 종합보험은 보통 한 뭐 팔십에서 보통 한 뭐 백오십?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국산차 기준 소나타 뭐 대충 더 적게 나오시는 분도 있고요. 연차가 되면 어린 분들은 뭐 백오십까지도 나오니까. 책임보험은 오십 언더로 나와요. 오십 언더로. 네. 근데 예를 들어서 자동차 보험, 종합보험 가입했는데 책임보험이 인 사람이랑 사고가 났다. 그러면 종합보험 들 때 무보험차 차상해라는, 무보험 차상해라는 그 특약이 있어요. 그걸 걸어야 돼요. 뭐냐? 얘는 백이십만 원 한도까지밖에 안 해주니까 내가 백이십만 원 이상 치료를 받아야 되면 무보험 차상해로 치료 일단 받고, 그 다음에 보험사에서 이 사람한테 천만 원이 나왔는데 팔백팔십을 더 만약에 치료를 받았다. 이 사람한테 청구해서 받는 거예요.
만약에 백 퍼센트 자기가 뒤에서 박았으면 팔백팔십을 내야 되는데 보험사에서는 끝까지 추적해서 받아내고 소송까지도 어차피 가기 때문에 진짜 만약에 자기가 책임보험만 들고 백 퍼센트 사고, 자기가 백 퍼센트 과실인 사고를 내면 정말 큰일 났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뭐 좋은 사람이라 그냥 대충 그냥 백이십만 원 한도 안에서 정말 치료받고 끝내시는 분들도 있지만, 합의금을 많이 받으려고 삼백, 사백까지 받으려고 미친 듯이 치료를 받는 사람도 있어요. 뭐 세 달, 네 달, 다섯 달, 여섯 달, 뭐 어차피 치료받는 건 무한이니까. 그럼 이 사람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천만 원 나왔다. 그러면은 거의 천팔백만 원 돈을 보험사에서 이제 또 소송을 걸겠죠? 그럼 보험사에서는 끝까지 추적을 해서 그걸 다 받아내기 때문에 진짜 인생 꼬여, 꼬있다 꼬있어 되는 거예요, 진짜. 그러니까 책임보험 들지 말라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대물 같은 경우에는 천이백만 원까지 해줘요. 아니다, 이천만 원 한도까지 해줘요. 다행히 이거는 그나마 다행이지. 웬만큼 자기가 막 차를 막 반파내지 않고 외제차라도 이 정도 하면은 뭐 앞에 범퍼, 라디에이터 그 정도 갈면 한 천칠백에서 이천 나오니까 벤츠든 뭐 이런 것들, 뭐 물론 람보르기니 이런 거 박으면 이천만 원으로 안 끝나니까 나머지 뭐 오천이 나왔다. 그럼 삼천은 자기가 자기 돈으로 메꿔야 되는 거예요. 하지만 자동차 종합보험은 십억, 이십억까지도 해준다. 부가티 베이론 갖다 꼬라 박아도 어차피 <clears throat> 해준다. 물론 뭐 사십억짜리 뭐 디보 이런 거 박으면 안 되겠지만 그렇게까지 난폭하게 하면은 정말 답이 없는 거죠. 이십억까지 최대 된다. 그래서 뭐 일억, 이십억 요거 한도 설정 갭이 뭐 기껏해 한 오만 원 밖에 차이 안 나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 이거 대물 한도 상대방 거 그냥 일억 미만으로 하면 안 돼요? 그러지 마세요. 오만 원 아끼려다가 더 큰 그런 골로 갈 수 있는 상황이 발생을 해요. 생각보다 도로에는 비싼 차들이 많아요. 책임보험만 들고서 어쨌든 사고가 났을 때는 진짜 큰일 날 수도 있다. 어, 이거는 정말 제가 드리는 말씀은 진짜 큰일 날 수도 있어요. 예. 뭐 이거 제가 자동차 유튜버지만 이거에 대해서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처음에 가면은 무보험차가 만약에 책임보험만 가입, 이거는 법적으로 의무적으로 가입을 해야 됩니다. 책임보험은 무조건. 근데 이게 종합보험이랑 달라요. 자차, 자동차 종합보험이랑. 네? 사고가 나면은 진짜 큰일 나는 거예요. 그냥 그냥 정말 그냥 죄송하다 하고서 바로 무릎 꿇고 그냥 빌어야 돼요. 진짜. 이 사람이 자기가 만약에 책임보험 백 퍼센트인데 뒤에서 박았다. 그럼 진짜 무릎 꿇고 빌 정도로 정말 죄송하다고 제대로 사과를 해야 돼요. 최대한 이 사람이 피해자가 더 병원을 안 가고 더 그렇게 안 하게 하기 위해서 정말 사과를 해야 돼요. 이거는 정말 위험하니까 하지 마세요, 여러분. 진짜 무슨 돈 뭐, 뭐 육십, 칠십, 뭐 백, 예를 들어서 뭐 백만 원 아끼려다가 진짜 초가삼간 태우는 겁니다. 배보다 배꼽이 더 커요, 진짜. 그러니까 책임보험만 들고서 운전하는 것 자체를 하지 마세요. 그럴 거면 차라리 차를 타지 마세요. 그게 나아요. 진짜 이거는 위험을 도사리고 있는 거고, 진짜 내가 차 몰 거면은 무조건 자동차 종합보험을 무조건 드세요. 비싸더라도 다이렉트로 들든 지인을 통해 들든 무조건 들고, 오늘 하고 싶은 말은 결론적으로 책임보험만 들고 차 타는 거는 정말 미친 짓이니까 진짜 하지 마세요. 거의 뭐 내 자기 자신을 그냥 거의 그냥 벼랑 끝까지 몰고 가는 행동이에요. 그거는. 네. 뭐 백 퍼센트 박은 게 아니라 뭐 팔 대 이가 떴든 삼 대 칠이 떠서 내가 뭐 삼이어도 삼이어도 뭐 왜 벤츠 보험이 많아서 이천만 원 나왔어요. 이천만 원에 삼 하면 얼마야? 한 육백만 원 자기가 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한도에서 말해서 육백만 원, 이 정도면 괜찮죠. 천사백까지, 이천까지 해주니까. 근데 뭐 일억이 나왔어. 그럼 사-, 자기가 삼십 퍼센트 했어. 그럼 삼천만 원 내야 되잖아요. 그럼 천만 원 자기가 내야 돼요. 그런 거예요. 이천만 원까지밖에 한도가 없으니까. 그리고 대인은 백이십까지밖에 안 해주니까. 삼 대 칠이어도 가서 만약에 내가 두루, 뭐 그 상대방이 진짜 다쳐서 두루 누웠어요. 그럼 계속 그냥 올라가는 거예요. 백이십만 원 넘어간 순간부터 다 자기가 내야 돼요. 처음에 가면 오십만 원으로 일단 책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상대방이 아, 나 더 치료받겠다 그러면 백이십만 원 증액을 해줘요. 백이십만 원 증액을 한다. 거기까지가 limit예요. 근데 그 이상 올라간다. 그럼 이제 나중에 보험사한테 소송 걸리는 거예요. 아니면은 이 상대방이 소송 걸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할 때 무조건 무보험 차상에 꼭 가입하세요. 종합보험 하시는 분들은. 이거 가입을 해놔야 이런 무보험, 책임보험 거의 무보험이라고 보시면 돼요. 똑같아요, 그거랑. 무보험인 사람이랑 박으면 그때 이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치료를 미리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죠? 어쨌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 칠판 강의 오랜만에 찍었는데 여러분들 정말